뜨거운 사전투표 열기 속에 투표와 관련한 사건 사고도 잇따랐습니다. 서울 대치동에선 남편 명의로 대리투표를 하다가 적발된 선거사무원이 경찰에 체포됐고 서울 방배동에선 선거 참관인이 부정선거인지 감시하겠다며 투표소 내부를 무단 촬영하다가 선거사무원들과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박솔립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전투표 첫날 서울 대치동의 한 사전투표소. 오후 한 시쯤 투표를 마친 선거사무원이 이상하게 오후 다섯 시 다시 투표를 하려다가 선거 참관인 신고로 적발됐습니다.
희한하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무의식중에 그런 일부러 고의적으로 한 건 아니라고.
남편 신분증으로 먼저 대리투표를 한 뒤 나중에 자기 몫 투표에 나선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건소 계약직 공무원인 이 선거사무원은 사전투표 이틀간 유권자 신분증을 확인해 투표용지를 발급하는 일을 맡았는데 자기 직무를 엉뚱한 대리투표에 이용한 겁니다. 경찰은 선거사무원을 체포했으며 선거관리위원회는 이 공무원을 선거사무원에서 해촉했습니다. 방배동 사전투표소에선 선거 참관인이 투표소 내부를 무단 촬영하다 선거사무원들과 실랑이를 벌였습니다.
부정선거를 막겠다는 사람들이 오히려 선거를 방해하고 자기네가 옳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거는 선거 사무, 국가 사무를 아예 송두리째 흔들리고.
투표함을 확인한 뒤 붙이는 봉인지에는 규정을 어긴 채 붉은색으로 봉인지 밖에 서명을 남겼습니다. 무소속 황교안 후보 측 참관인이 부정선거를 감시한다고 나서면서 마찰을 빚은 건데 선관위는 정확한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경기 김포와 부천의 사전투표함에선 작년 제이십이 대 총선 투표용지가 한 장씩 나왔는데 선관위는 총선 개표 과정에서 누락된 용지로 이번 대선엔 영향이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솔립입니다.